주님을 앙모하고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도 영어 시간입니다. Lesson two 두 번째입니다. 자, 저 청년 실업자들을 위한 기도문 샘플을 가지고 이제 같이 영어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교 영어로 출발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근데 세 파트로 나눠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일방적으로 어, 우리가 어, 선교사 차원에서 우리 모두가 선교사라고 하고요. 음, 우리가 영어 아니고 우리말로라도 또 복음을 전하려면 일단 일반적으로 주고받는 대화가 있겠죠. 실용 대화가. 그래서 선교 영어는 그쪽으로 갈 거고, 실용 영어. 그 다음에 또 어, 믿음 속에서는 항상 기도와 말씀 있잖아요. 그래서 기도를 영어로 한번 하는 것, 그죠? 그 다음에 목사님, 목회자 입장에서는 설교를 영어로 하는 것, 그런 취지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많은 그 성경을 가지고 영어로 뭐 강좌도 많이 하고 뭐 가르침도 많았었는데 천편일률적으로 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감히 속단한 이유가 뭘까요? 다 대한민국 뭐 성경 영어가 아니래도 대한민국 영어 자체가 지난 백 년 동안은 완전히 될 수가 없는 영어를 했던 거예요. 그게 뭐예요? 영어에서 한글로 해석하는 흐름의 버전이었다는 얘기죠. 이거는요, 미국 사람들이 우리를 상대할 때 하는 공부예요. 그건 영어를 이해를 한 겁니다. 그죠? 듣기는 당연히 영어로 들어야 돼요. 그죠? 그러나 우리가 문장을 가지고 할 때는 영어를 한글로는 한국 사람은 죽을 때까지 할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뭐 특정인 뭐 원서를 봐야 된다든가 번역을 해야 된다든가 그런 사람 외에는요. 그럼 뭘 해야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말입니다. 한국인은. 입에선 영어가 나와야 되죠. 즉 한글에서 영어로 했어야 되죠. 그런 비유는 충분히 특강에서 이제 말씀드렸죠. 음. 물론 뭐 영어의 원론 원칙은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라. 영어로 생각할 정도 되면 영어가 됐죠. 뭐하러 영어에 그렇게 헤매겠습니다. 음? 한국 사람은요, 영어, 영어로 생각할 경지가 되려면 어렸을 때 외국인으로 가야 돼요. 영어권으로 가서 체질, 언어적인 체질 개선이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한국 사람이 영어로 생각을 합니까? 그런데 이 기도 영어하고 설교 영어가 바로 그겁니다. 우리말을 영어로 말하는 그 어떤, 어떤 습관을 한번 들여보자는 얘기예요. 거기에 문법을 넣어가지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저 청년 실업자들을 those young unemployed people 그래가지고 씨비에스 아침, 예, 아침 기도해가지고 모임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 발췌해가지고 이렇게, 예, 제 나름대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기 전에 제가 뭐라고 말씀 항상 강조합니까? 무역영어가 됐든 선교영어가 됐든 뭐 군사영어가 됐든 베이직 팔십 퍼센트는 다 똑같아요. 뭐야? 영어의 기초 실력이 있어야 되죠. 어떤 우리말이라도 영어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초, 기초 실력이 있어야 되죠. 근데 우리는 그걸 거의 안 다뤘어요. 한국 영어에서는. 한국 영어에서는 산수가 없는 상태에서 기초 실력은 수학 세계에서 보면 산수라고 보시면 돼요. 산수. 산수가 돼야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하든 방정식을 하든 미적분을 하든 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산수가 없었던 거죠. 근데 다행히도 절대 영어에는 주님이 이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그 산수를 발견하게 하던 거예요. 영어의 사칙 반드시 터야 되는 것. 그리고 구조적으로 완전히 천동설설의 지동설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뭡니다. 영어가 굉장히 쉽다는 거죠. 철저하게 영어는 우리말을 영어로 할 때 영어는 우리말 문장을 무조건 거꾸로 말하면 돼요. 근데 거꾸로 말하는 습관에 들여지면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지난 시간에도 했습니다. 아버지는 오늘 낚시하러 친구들과 휴식을 하러 비행기 타고 열두 제주도에 간다. 이 문장을 영어로 하려면 이걸 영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아버지는 이제 영어나 우리말이나 주어는 똑같아요. Father, my father 한 다음에 뒤에서부터 찍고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간다, goes 하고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을 뒤에서부터, 뒤에 이렇게 물론 뭐 글이 나와 있으면은 이렇게 뒤에서부터 한다는 게 쉽지만 말할 때도 뒤에서부터 동사부터 한 다음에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I ate 먹었어 하고 나가는 거예요. 뭘 먹, 뭘 먹었을까요? 어이, 짜장면. 짜장면 먹었어요. 언제? At noon, 정오에. 어디서? At Chinese restaurant. Chinese restaurant에서. 누구하고? With my mom. 나의 엄마하고. 그죠? 왜? Because I'm so hang, I was so hungry. 너무 배고 벌써 얼마나 긴 문장에 말이 되냐고요. 그냥 하세요. 주어 다음에 동사부터 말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그 추론을 여기서부터 할게요. 영어가 얼마나 어려, 쉽냐면요. 영어는 우리말 문장을 무조건 거꾸로 하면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영어는 아주 쉽다. 한 번 더요. 영어는 아주 쉽다. 한 번 더요. 영어는 아주 쉽다. 한 번만 더. 영어는 우리말 문장을 무조건 거꾸로 하면 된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시작. 영어는 우리말 문장을 무조건 거꾸로 하면 된다. 보여드릴게요. 그럼 얼마나 쉬운지요? 아버지는 오늘 낚시하러 친구들과 휴식을 비행기 타고 열두에 제주도 간다. 여기서 모르는 단어 없잖아요. My father, 어, 그 다음에 today, fish, friend, last, plane, twelve, 어, 제, 제주도 간다. 그죠? 그러면 아버지는 영어로 한 다음에 뒤에서부터 올라오면서 그냥 편안하게 말하면 어떤 긴 문장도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영어 문장 속에서 그걸 왜 했냐고요. 해석을. 뭐하러 우리가.
어제도 말씀, 저, 저 특강에서 말씀드렸지만 영어를 왜 배워요? 대화하려고 배워요. 대화는 묻고 답하기란 말이에요. 어디에도 독해는 없어요. 대화는 우리가 영어를 왜 배운다고요? 대화하려고. 대화는 뭐예요? 묻고 답하기. 근데 답하는 거는 공부할 수도 없고 공부할 필요도 없다고 논리적으로 말씀드렸죠. 그럼 묻기만 해야 되는 거예요. 묻기만 하면서 외국인과의 관계성을 바로 파고 들어가면 외국인이 하는 그 말 속에서 듣기가 형성되고, 애기들처럼 애기들이 엄마, 엄마 아빠한테 끊임없이 물어보면 엄마 아빠가 대답해 주는 걸로 귀가 형성되고 그 안에서 문장이 형성되고 그 다음에 발음까지 저절로 형성되는 그런 어떤 메커니즘이 있는데 우리는 그걸 다 그냥 도외시하고 독해를 해버린 거야. 아무 상관도 없는 정말 절망적이고 기가 막힌 겁니다. 자, 그래서 아버지는 안 되고 뒤에서부터 하면 되고 영어로 해볼게요. 다 같이 my father. 자, my father 했죠. 그 다음에 간다를 해야 되겠죠. 자, go. go인데 삼 인칭 단수니까 이에스가 붙었는데 삼 인칭 단수니까 이에스가 붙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이십 퍼센트가 안 되죠. 이 정도만 알아도 꽤 영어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는 거죠. 여러분들 기억에. 그런데 말할 때는 대충 하자는 게 저의 주의입니다. 우린 지금 외국어를 말하는 거예요. 시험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goes 안 붙여도 돼요. 다 같이 따라해 주실까요? 대충 하자. 네, 대충 하자. 대충 좀 합시다. 자, 우리는 너무 틀리면 어쩌나. 외국어를 배우잖아요. 우리가 지금. 미국 사람이 우리말 정확히 해요. 그냥 대충 하는 거죠. 외국어는 대충 하는 겁니다. 그죠? 발음도 신경 쓸 필요 없고 대충 비스름 등등하게 해요. 그죠? 그걸 뭐를 말하냐면 거기 숨겨진 행간이 있어요. 용기를 잃지 마세요. 그러니까, 시, 신, 그러니까 자신 있게 하라는 얘기를 강조하는 거예요. 뭐든지 조심조심 조심하면은 말이라는 건 조심하면서 어떻게 말을 하냐고요. 우리 말도 누가 또 무서운 사람 앞에서는 아무 소리 못 하는 거예요. 조심스러우면. 하물며 영어인데 그거를 틀리면 어쩌나 또 완벽하게 공부한 다음에 해야 이러면 죽을 때까지 영어 공부 못 하는 거죠. 자, my father goes지만 go 했다고 치고요. 자, 그 다음에 무슨 말이 나와야 되죠? 그 다음에 제주도에 아니라고요. 다시 한번. 그 다음에 무슨 말이 나와요? 제주도 아니에요. <laughs> 뭐, 무슨 뭐, 김 원장이 뭐라고 할까요? 자, 여기서 우리가 못 놓-, 놓친 게 있어요. 제주도에가 아니라요. 에 제주도죠. 두 글자잖아요. 어간과 어미, 뭐 또는 뭐 체언과 조사, 그죠? 에가 먼저 나오죠. to에서부터 하니까. 그러면 이제 감을, 아, 그렇구나. 그럼 방향성에는 뭐가 붙어요? to 제주도가 되겠죠. to 제주도. 그죠? 그 다음에 열두 시에도 어떻게 해요? 에 열두 시 하면 되겠죠. 그럼 시간 앞에 at twelve. 요 정도 알게 되거든요. at twelve. 그 다음에 이제 별, 별거 아니란 걸 이제 아셨어요. 그 토막, 토막, 토막 안에서는 거꾸로. 그죠? 토막, 토막들도 전체적으로 거꾸로 하면서 토막 안에서는 또 거꾸로. 그죠? 구나 절 같은 거.
자, 그 다음에 비행기 타고가 타고 비행기 하면 되죠. By airplane. 그 다음에 휴식을 왜 휴식하다가 rest죠. rest. 동사 앞에 무조건 to만 붙이면 돼요. To rest. 뭐 resting 해도 동명사로 써도 상관없고요. 친구들과도 with friends 하면 돼요. with 과가 먼저 나와죠. with friends. 자, 그 다음에 또 낚시하러가 또 동사가 나왔잖아요. To fish 하면 되고요. 나머지 today 하면 되고요. 이게 영어입니다. 이렇게 이거 막 이거 강의하면 기업체에서 강의하면 막 박수치고 난리가 나죠. 저렇게 쉬운 건데 오, 와, 와, 와 하면서요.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공부할 게 딱 목적이 하나가 보입니다. 뭘까요? 바뀔 수 있는 개연성이 있는 단어가 이 많은 것 중에 뭘까요? 동사만 바뀌는 겁니다. 다른 건 제주도가 부산으로 안 바뀌잖아요. 아버지가 엄마로 안 바뀌고요. 간다만 갔다가 될 수가 있죠. 그죠? 그러면 go, went, gone 동사 변화 아니까 went 쓰면 되고, 갈 거다 그러면 will go, 갈 수 있다 그러면 can go, 가야 간다 그러면 야 한다, 뭐에 must go, 가도 된다 그러면 may go. 요 동사만 공부하면 되는 거죠. 동사만. 즉 동사만 알면 영어는 끝나는 겁니다. 무조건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휘를 알면 아는 대로 그냥 주저리 주저리 말하면 되게 돼 있는데 우리가 이 시도 자체를 안 했던 거예요. 한국 영어에서는요. 그리고 엉뚱하게 영어만 갖고 어, 한 거죠. 모든 비밀은 우리말 서술어에 있었던 거죠. 우리말 서술어. 자, 그래서요. 영어는요. 패턴이 이제 의문문 할 때는 여섯 개 패턴이 있어요. 어, 어, 비동사 패턴, 일반 동사 패턴, 진행형 패턴, 현재 완료 패턴, 수동태 패턴. 예? 여섯 개 패턴이 있습니다. 그런데 평서문은 단 하나의 패턴밖에 없다는 걸 아셔야 돼요. 영어에서는. 자, 우리가 생각하는 동사의 오형식, 일형식, 주어 동사, 이형식, 주어 동사 보어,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사형식, 주어, 수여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이거는요, 대화할 땐 전혀 안 쓰입니다. 언제 쓰여요? 독해할 때 쓰이는 거예요. 영어 문장을 우리말로 해석할 때 쓰이는데 우리는 해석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는 사람이에요. 괜히 시험 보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주어 동사 나머지로만 합니다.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주동나. 주동나. 네, 주동나. 자, 주동나인데 동사가 형태에 따라서 다섯 개로 나뉘는 거예요. 비동사냐? 그러면 I am a boy 하면 되는 거죠. 음, 비동사냐? 그 다음에 비동사는 be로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열 시에 잘 거야. 그러면 일반 동사면은 조동이 붙는 거예요. I will go, I will sleep 하면 되는 거죠. 또 조동사는 없을 수도 있어. 나는 열 시에 자. 그러면 I sleep 하면 되는 거고요. 그죠? 진행형은 나는 물을 마시고 있어. 그러면 be 똥이 들어갑니다. 똥은 동사에 ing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I am drinking. 나는 공, 나는 서울에서 살았어. I have, 현재 완료. I have lived, had on. 음?
나는 그에게 맞았어. 그러면은 뭐예요? I 비동사 맞으면 수동태 I was hit by him 이렇게 나가는 거죠. 즉 동사만 해 주동나인데 동사가 동사에 따라서 이렇게 여섯 개, 다섯 개 패턴만 정신줄 놓지 않고 해, 우리말에서 헤아릴 수 있으면 영어는 자유로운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다 따라해 보실까요? 비, 일, 진, 현, 수를 우리말 평서문일 때 우리말 서수로 해서 딱 잡아내야 되는 거예요. 어떤 것든지 이거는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비일이 거의 다 차지한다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께 느끼실 겁니다. 다 같이 주동나, 주동나. 근데 동사는 비일 진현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내용을 가지고 한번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자, 아, 지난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지난번 불우한 어, 저 어떻게 저, 실직된 고용자를 향한 기도 시작이 있었고요. 사랑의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시련과 고통과 절망 속에 빠져 있는 이웃들을 향하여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시고 나타내고 주께서 지신 십자가를 자랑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낙심과 좌절 속에서 살아가는 소망 없는 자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베풀게 해 주십시오. 솔직히 말하면 우리말이 더 어렵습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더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제 그거를 이제 저하고 같이 김 원장과 같이 학습을 하면서 이 어려운 우리말 문장을 영어를 위해서, 영어로 기도하기 위해서는 쉽게 이렇게 하는 요령부터 우리 이제 우리가 벌써 터득이 돼야 됩니다. 우리말을 저 얼마나 어렵습니까? 저 기도문 자체가 저걸 영어로 어떻게 옮겨요? 자, 그런데 한번 옮기면서 해볼게요. 자, 완성된 문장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Dear Lord, I want you to have pity on us, forgive us, and show us your love. Thus, we want to show the love of the Lord toward our neighbors who are in trial, pain, despair, and to be proud of the cross that the Lord has carried. Let us show your love to the hopeless who live in the discouragement and frustration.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결론을 얘기한 거예요. 자, 우리 말 문장에서 자, 여러분들께서 하나 이제 탈피해야 될 게 있습니다. Frustration, 저 절망이란 단어 얼마나 긴 단어예요. 근데 발음 자체도 그래요. Frust, to, ration. 조그만 게 연결, 연결, 연결돼서 길어진 겁니다. 발음조차도 그래. 겁먹을 게 아무리 긴 단어도 겁먹을 게 structure도 structure, 그죠? 어, elec, 전기, electricity, Electricity, economize, democracy. 이렇게 음절, 몇 음절이 나눠서 된 거죠. 한꺼번에 통으로 긴 단어가 어디 있습니까? 그죠? 긴 단어 한꺼번에 쫙 읽는 그런 발음은 없죠. 아무리 길어도 짧게, 짧게, 짧게. 그럼 영어 문장, 긴 문장도 마찬가지죠. 짧은 문장을 길어져, 연결, 연결, 연결해서 길어진 거니까 앞에서부터 내가 하고 싶은 우리말을 영어로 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영어 문장을 <laughs> 자꾸 또 얘기하게 되는 영어 문장, 그 어려운 통문장을 왜 우리말로 해석하고 있었냐고요. 예, 자, 사랑의 주님, 요것만 해결해요. 그럼 뭐예요? Dear Lord. 하면 되겠죠. 음, 사랑의 주님, Dear Lord. 이거 받아들이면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 용서하여 주시고, 여기까지만 해결하면 돼요. 음? 근데 이거는 여기서는 이제 영어로 표현하자면 I want, we want. 그 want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어, 저희들은 바랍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 용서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사랑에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어, 저희 맨 위에 동사가 원합니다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I want 하고 나오죠. 맨 뒤에 동사를 먼저 말하는 거예요. I want. 우리는 또는 우리가 원하는 we want. 그 다음에 뭘 원해? 뒤에서부터 말하면 돼요. 자, 이건 두, 이건 두 문단이죠. 두 문단. 그러니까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만 해보자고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 그러면 연민의 정을 가지십시오. To have pity uh, on us. 우리를 위해서. 음? 자, to, I want you to have pity on us. 우리에게 연민의 정을 가지십시오. 이게 뭐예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죠? 여기서 to have pity는 이게 어떤 연민, 그렇죠. 연민 이런 거죠. 연민을 갖다. 동사가 have도 동사잖아요. 동사 제자리 원하다가 이미 동사가 됐잖아요. 그죠? 한 문장에서 동사는 하나만 있습니다. 근데 모습은 동사인데 이미 동사 자리를 뺏겨서 다른 동사로 쓰일 때는 무조건 부정사로 쓰이는 거예요. To have, to like, 그죠? To see 이런 식으로요. 아니면 ing를 붙이는 거예요. 그럼 동명사가 되는 거죠. 그죠? Having, watching 이렇게 하는 거예요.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쓰시면 됩니다. 뭐, 뭐 부정사를 취하는 뭐 동사 목적을 지금 우리가 그런 거를 연연할 때가 아니에요. 우리 주제는요. 그죠? 그냥 쉽게 하자고요. 어, I want you. 나는 당신에게 원합니다. 뭐냐면 you, 당신이 to have pity on us. 우리를 위해서 연민의 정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forgive us. 우리를 용서하시고. 됐잖아요. 이거를 말하는 연습을 하면 돼. 바로 넘기면 안 돼. 이걸 연습해 보자고요. 이제 눈 감고도 저절로 돼요. 한글에서 영어로 하면 저절로. I want. 저 이제 안 외웠습니다. To have pity on us. 그죠? And forgive us. 저절로 외워지는 거예요. 한글에서 영어로 하다 보면. 왜? 우리말로 뜻을 알고 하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영어를 액면 외우잖아요. 툭 치면 까먹게 돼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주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주다가 동사니까 또 부정사로 나와야 되겠죠. 이거 want가 이미 다 want가 차지하고 있으니까. 아니면 뭐 베풀어 주시기를 또 보여주시기를 하는, 여기서 보여주는 걸로 하면 되죠. And to show 해도 되고 그냥 show us. 음? 어, to show, to가 앞에 붙어 있으니까 그냥 to show us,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Your love, 당신의 사랑을. 음? 그 다음에 뭐예요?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똑같아요. want 연결 나타내고. 자, we, 우리는 또 we want 원합니다. 뭘 원해요? 음, to show 보여주기를. 어떤 게 보여줘요? The love 사랑이. 어떤 사랑? 어, of the love 주님의 사랑. 자, 이걸 한번 연습해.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We want. 눈 감고 해보세요. 어? 어, to show us. 어, 아니면 us 빼면 to show uh, your love. 아니면 to show uh, the love, love. 아니면 어, of Lord. 주님의 사랑. 아무거나 해도 생각하는데 비스름하게만 하면 돼요. We want to show the love of us, uh, uh, love of the Lord. Lord가 주님 하나님이니까요. To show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에, 부정사죠. 동사 앞에 에, to를 붙여가지고 동사가 아닌 다른 목적. 여기서는 보여주는 것을 원합니다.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목적으로 쓰였으니까 목적을 나타낸 뭐 명사적 용법. 이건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아무튼 to를 쓴다는 것. 시련과 고통과 절망 속에 빠져있는 이웃들을 향하여. 자, to에서부터 하는 거예요. 향하여 toward. 누구들을? Neighbors. To에서부터 향하는 겁니다. 별거 아니에요. 자, toward neighbors. 근데 어떤 neighbors? 자, 이게 절이 있잖아요. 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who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냥 who 한 다음에 이건 말하는 거예요. who. 얘네들이 있어. are, in, 에, despair, pain, trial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Toward, 그죠? Toward. 그 다음에 우리의 our neighbors, 우리의 neighbor. to에서부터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neighbor들? Who are in trial. Trial은 뭐예요? 시련이고, pain 고통이고, 어, despair 절망이고. 자, 제가요, 요 한 꼭지를 하기 위해서 사전을 다 찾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 의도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공치사 좀 할게요. 틀림없이 여러분들이 이거를 사전 찾아서 하다 보면 하다가 포기를 합니다. 제가 그걸 충분히 알기 때문에 사전까지 다 찾아놨으니까 그냥 즐기십시오. 다만 이거를 이게 이제 이 보신 게 끝나면 계속 몇 번이고 계속 습으로, 저하고는 일의 학을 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십의 습을 해야 됩니다. 열 배의 습을. 그렇지 않으면 어려워요. 그냥 아, 좋구나 이걸로 끝나는 거죠. 우리가 느, 좋, 좋은 걸 느끼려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toward our neighbors. 저 벌써 외워서 저절로 외워져요. Toward our neighbors who are in trial and pain and disappear. 이렇게 이런 식으로 disappear. 자, 주께서 지신 십자가를 자랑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I want. 되기를 하면 to be가 돼요. To be. 어떤 걸 to be? Proud, 자랑하기를. 그죠? I want to be proud. 뭘 proud해? Proud of the cross. 십자가를 자랑하기를. 근데 십자가는 십자가인데 어떤 자라 십자가예요? 어, 요걸 설명하기 위해 which나 that 관계대명사가 있죠. 관계대명사. 요걸 또 설명하니까 어, 네, 관계대명사죠. The Lord has carried. 주님께서 has carried. 지어, 지어온, 지어온, 지어온. 자, 그럼 왜 has 피피가 썼는지를 이제 아셔야죠. 적어도 중학교만 나왔어도 이건 아셔야 됩니다. 왜? 배웠거든요. 현재 완료. 그럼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거의 몰라요. 왜? 영어 문장에서만 써왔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말 문장 써서 넣어서 해와야죠. 자, 주님께서 지신이 has carried예요. 왜 지셨어요? has, 현재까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됐으니까. 자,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된 사이에서 결과되었거나 경험되었거나 계속되었거나, 그죠? 완료되었으면 have 피피를 쓰면 되는 겁니다. 계속, 계속 지고 오셨으니까 has carried가 들어가는 거죠. And to be proud of the cross that the Jesus 해도 되고요. That the Lord has carried 해도 되고요. 여기서 to be는 되기를이니까 이거 똑같이 동사 앞에 to를 붙여서 뭘로 쓰셨어요? 목적어로 쓰인 부정사죠. 명사적 용법의 부정사. 주님의 사랑을 베풀게 해 주십시오. 자, 어떻게 해주? Let us. 자, 우리가 베풀게 해 주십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한테 시켜라. Let us. 우리가 show, 보여주게 해 주십시오. Let us show. 음. Let me talk. 말하게 해 주십시오. Let me pray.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 Let me love. 사랑하게 해 주십시오. 이런 거죠. Let us show. 보여주게 해 주십시오. 뭘? Your love. 당신의 사랑을. 낙심과 누구에게? 좌절 속에 살아가는 소망 없는 자들에게. 예? 자들에게. 뭐 to가 나오겠죠. 누구에게? Toward 되지만 to, to the hopeless. 희망이 없는 어, 좌절한 사람이죠. 그 사람이에요. The 플러스 형용사는 추상명사예요. The poor 그럼 뭐죠? 가난한 사람들. The rich 그러면 부유한 사람들. The hopeless 그러면 희망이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또 설명하죠. 희망이 없는 사람들을 who하고 관계대명사 사람이니까 who 한 다음에 이제 낙심과 좌절 속에서 살아가는 소망 없는 사람들. 자, 이 사람들이 who live, 바로 살아, live 살아가고 있어. 어디서요? In the in discouragement and frustration. 좌절과 이게 who가 주격 관계대명사죠. 바로 who 관계대명사 뒤에 바로 동사가 오면 동사가 오면 바로 그거는 주격 관계대명사죠.
Discouragement and frustration. 좌절이죠. 좌절, frustration, frustration. 그러면 이제 문장이 끝났고 이 통 문장이 거의 마음속으로 느껴집니다. 그러면 영어만 보지 영어를 안 봐도요. 한글만 보고 영어가 나올 수 있도록 하면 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요. 저하고 같이 학습한 게 외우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나온다니까요. 한번 보실까요? 어, Dear Lord. 저 밑에 안 보고 할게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서 용기사가 용서하여 주시고 I want uh, to have pity on us. 그죠? And forgive us. 외워지네요. 그 다음에 전체 한글 문장이 안 몰라서 그렇지 토막토막이 보면 다 이해돼요. 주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Show us. 보여주십시오. 베풀어 주십시오. Show us uh, your love. 그 다음에 그리하여 시련과 절망 절망 이웃들 향하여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게 나타내 가지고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 가지고 we want 사랑이 나타내고 원합니다. We want to show 뭘 show해? To show the love of the Lord. 안 외웠는데도 나오잖아요. 이렇게요. 시련과 고통과 절망에서 이웃들 toward the toward the, our neighbors. 어떤 neighbors? Who are in trial, pain and despair. 저절로 나옵니다. 한글에서 영어로 해보세요. 열 배, 백 배 영어가 나, 내 거가 된다니까요. 그 다음에 주께서 지신 십자가를 사랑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어, 주, 주, 주께서 지신 십자가를 사랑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해요. We want 한 다음에 and 그죠? want에 연결된 거죠. And uh, to be proud. 어떤 proud of the cross. 십자가를 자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해요. Cross. 근데 어떤 십자가예요? That the Lord and Jesus has carried. 문법까지 딱 적용이 되잖아요. 주님의 사랑을 베풀게 해주십시오. Let us show your love. 그 다음에 낙심과 좌절 속에 살아가는 소망 없는 자들에게 to the hopeless. 그 다음에는 who 나와야죠. Who are in the discouragement and the frustration. 외우지도 않았는데 거의 칠십 퍼센트는 외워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영어 문장을 보면 이제 그냥 발통 달린 것처럼 쫙 심정을 알고 영어를 읽는 것과요. 심정을 이해, 우리 뜻을 모르고 읽는 것과는 천지 차이인 거죠. 자, 한번 읽어볼게요. 끝으로 Dear Lord, I want you to have pity on us. Forgive us and show us your love. 이제 뭐 기도처럼 나오는 거죠. Thus, 그리하여 we want to show the love of the Lord toward uh, our neighbors who are in uh, trial and pain and despair. And to be proud of the cross. 어떤 cross예요? That the Lord has carried.
Let us show your love to the hopeless, 어떤 hopeless who live in the in discouragement and the frustration. 자, 이런 식으로요. 그냥 편안하게 자신 있게 해보시면 됩니다. 절대 영어, 또 국민 영어, 이 또 기도 영어, 설교 영어, 선교의 모든 흐름은 뭐라고요? 한글에서 영어로. 따라해 보실까요? 한글에서 영어로, 한글에서 영어로, 한글에서 영어로. 자, 저하고 수업할 땐 규칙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자, 세 번 외쳐야 됩니다. 영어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외쳐요? 습이다. 다시 한번, 영어는 습이다. 외치십시오. 영어는 습이다. 영어는 습이다. 영어는 습이다. 지금까지 우리는 뭘 했어요? 일 퍼센트의 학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되죠. 시험만 잘 봅니다. 그렇죠? 자, 오늘 저 청년 실업자들을 Those Young Unemployed People 두 번째 시간을 했습니다. 계속 빠르게 이제 빼먹지 않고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기도 영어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